아빠가 들려주는 생활 잡일 Jeehyoung입니다. 이걸 몰랐구나. 핸드폰 알람의 메모 기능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핸드폰 알람을 엄청 좋아하고 잘 쓰는데요. 이 시간에 따라서 울리긴 하는데 이때 뭘 하기로 했는지를 기록을 해두고 싶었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뭐 열 시에 내가 회의가 있다 그러면 열 시 오 분 전에 알람 울리잖아요. 그럼 뭐 회의라든지 이렇게 딱 있으면 내가 그걸 준비를 하면 되거든요. 근데 그 메모가 없으니까 아, 뭘 하기로 했지? 라고 항상 어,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왜 이런 기본적인 게 없나 싶어서 핸드폰 알람 어플도 깔아보려고도 하고, 그 다음에 제가 안드로이드 주로 쓰니까 안드로이드 어플을 만들어야 되나, 제가 뭐 앱 만드는 아주 단순한 기능을 앱 만드는 걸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 만들 귀찮은데 이거 만들어야 되나 뭐 이런 고민을 하고 있다가 발견했어요. 그거를. 여러분 중에서 혹시 이걸 모르는 분이 있을까 봐, 뭐 어쩌면 다 알고 있을 것 같은데 저만 몰랐던 걸 수도 있어요. 제가 핸드폰을 안드로이드 폰을 안드로이드 원부터, 우리나라 최초의 안드로이드 폰인 그 안드로이드 원부터 쓰기 시작했거든요. 그 쿼티 자판 있는 거잖아요. 그 전에 이제 팜 파이브라는 피디에이도 썼고 럭시양이라는 핸드폰 겸용 피디에이도 썼고, 그러니까 상당히 오랫동안 썼는데 이걸 모르고 있었어요. 너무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 각설하고 내용을 보겠습니다. 자, 요게 제 핸드폰인데요. 보면 이제 알람 시계가 있거든요. 제가 이, 이게 엄청 많이 쓰는 거기 때문에 앞에 빼놨어요. 잘 보시면 요, 요게 시간과 요게 같아요. 이게 계속 움직여요. 모양 같아요. 이것만 봐도 알 수 있어요, 시계를. 그리고 이제 알람을 딱 켜면 기존에 저장되어 있는 알람들이 쭉 있고 밑에 여기 메모가 떠요. 이전에는 여기 없었거든요. 그래서 뭐 아홉 시 오십오 분에 누구랑 뭐 이야기하기로 한 거, 뭐 모임이 있는 거, 성경 암송 시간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정해둔 게 있거든요. 이제 알람 울린단 말이에요. 근데 이 메모가 이전에는 없었는데 시간만 떴거든요. 기능을 알게 됐으니까 이렇게 설명드릴게요. 이 플러스를 누르면 새로운 알람을 설정할 수 있어요. 뭐 시간이랑 이거 맞추는 건 다 기본이고, 요 밑에 설정이 뭐 두 개인가 세 개 나오는데 저는 그것뿐인 줄 알았는데 이걸 살 올리면, 손가락으로 드래그 살 올리면 아래 옵션이 더 나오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옵션의 제일 마지막에 메모 기능이 있었어요. 여기다 글자를 써놓으면, 그리고 저장을 하게 되면 이렇게 뜨는 거였어요. 야, 이걸 진짜 이 메모 같은 진짜 중요한 기능을 왜 맨 뒤에 넣어뒀는지, 다른 사람들은 잘 안 쓰기 때문에 그렇게 있죠. 예, 저만 쓰는 걸 수도 있는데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꼭 메모를 활용해서 잘 쓰시면 좋겠습니다. 저는 메모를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고 조-, 좋아하거든요. 지금까지 좋아하지 않았죠. 몰라서 못 쓴 거죠. 더 좋아할 것 같아요. 알람을 평소에 엄청 좋아하는데 알람을 더 좋아할 것 같습니다.